냠냠쑥쑥 유치부 방과후설렘 묘 묘! 친구들, 오늘도 교회에서 즐겁고 행복한 시간이 되었나요? 아니면 교회 안 오고 오늘 어디에 가 있었나요? 날씨가 너무너무 더운데 시원한 교회에서 함께 기쁨으로 하나님을 예배했으면 좋겠어요. 자, 오늘 교회 온 친구들은 묘했을까의 묘, 교회 안 온 친구들은 과연 묘했을까의 묘. 오늘 어떤 이야기를 교회에서 함께 나누었을까요? 우리 함께 오늘 나누었던 이야기, 바로 야곱 이야기, 우리 한번 영상으로 만나보도록 할까요? 묘?
어? 어?
우쌤, 근데 야곱이 진짜 이스라엘이 되는 거 맞아?
어? 음,
아버지와 형을 속이고 도망가고 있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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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워. 어, 배고파.
당시 광야의 밤은 매우 춥고 무서운 동물들이 다니는 위험한 곳이었어.
그러게, 왜 그런 짓을?
하나님, 도와주세요. 어, 어, 아니, 아니, 저, 저것은,
야곱아,
어, 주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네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그 땅으로 돌아오게 할 것이다.
하나님은 야곱을 지켜주실 거라고 말씀하셨어.
어, 어, 주님.
맞아요. 하나님은 야곱을 끝까지 함께하고 지켜주신다고 하셨어요. 야곱은 베델, 하나님의 집이라는 이름으로 하나님을 만났던 그곳에 이름을 붙였어요. 우리 친구들이 어느 곳에 있든지 그곳은 바로 하나님의 집, 하나님이 언제나 우리 친구들과 함께한다는 사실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자, 오늘 예배 후에는 아주 신나는 댄스 시간이 있었는데요. 바로 여름 성경학교 찬양을 배웠다고 해요. 우리 얼마나 신나고 기쁘게 찬양했는지 우리 함께 만나보도록 할까요? 묘!
슈퍼히어로
모든 것이 끝난 것 같았던 순간에 다시 일어설 수 없을 것만 같을 때 Salvation power, He's Resurrection 우릴 부르는 신비한 사랑.
예수 우리의 슈퍼히어로 임마누엘 그가 우리 가운데 계시네. 기묘자 모사 지혜의 왕 창조주 화목케 하신 어린 양 예수.
누군가는 거리끼는 것이라 해도 누군가는 미련한 것이라 말해도 Salvation power, His resurrection, 우릴 부르는 지혜와 능력.
예수 우리의 슈퍼히어로 임마누엘 그가 우리 가운데 계시네. 기묘자 모사 지혜의 왕 창조주 화목케 하신 어린 양 예수.
눈부시게 빛나는 영광 모두 엎드려 경배해.
죽음을 이기신 승리 너와 날 자유케 하네. 예수 우리의 슈퍼히어로 예수 우리의 슈퍼히어로 임마누엘 그가 우리 가운데 계시네. 기묘자 모사 지혜의 왕 창조주 화목케 하신 어린 양 예수.
친구들, 이제 곧 여름 성경학교가 시작돼요. 이번 주 금요일에 만난 시간에 목사님과 선생님이 성경학교가 무엇인지 우리 친구들에게 알려준다고 하니까 꼭 기대해주세요. 자, 이제 야곱 이야기 공과 공부를 함께 해볼게요. 엄마, 아빠와 함께 목사님과 재미있는 공과 공부, 야곱 이야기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할까요?
묘! 네, 친구들, 우리 하나님 나라 바이블랜드 꼭꼭 약속마을 야곱 이야기 두 번째 우리 시간 오늘 공과공부 함께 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준비물은요, 공과책, 꼭꼭 약속마을 공과책이 있어야 될 거고요. 또 여기 오늘은 육 다시 이를 할 거예요. 삼십팔 페이지. 그리고 오늘 붙임딱지 만들 붙임딱지, 그리고 여기 하나님 나라 보물 스티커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색연필, 그리고 풀 있어야 돼요. 자, 그럼 우리 오늘 함께 배웠던 언제나 함께 하시는 하나님 공과공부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언제나 함께 하시는 하나님. 형을 피해서 달아난 야곱은 꿈을 꾸었어요. 하늘까지 닿아 있는 사닥다리를 천사들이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그 위에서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야곱아, 내가 너와 함께하고 있음을 기억하렴. 어? 그런데 우리 친구들, 여기 야곱이 꿈에서 본 하나님의 사닥다리가 보이지가 않네요. 그럼 우리 함께 여기 야곱의 꿈에 나타난 하나님의 사닥다리 그리고 천사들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 자, 우리 하나님의 사닥다리와 천사, 우리 여기 붙임딱지예요. 먼저 사닥다리, 사다리죠? 우리 이 사닥다리 붙임딱지를 다 뜯어주세요. 자, 그리고 여기 천사도 뜯어줄게요. 천사도 이따 써야 되니까 미리 뜯어놓을게요. 자, 형 대신에 몰래 아버지에게 장자의 축복을 받은 야곱은 너무너무 화가 난 형이 무서워서 도망을 갔어요. 그렇게 형을, 형이 무서워서 도망을 가던 야곱이 잠이 들었는데 그 꿈에서 하나님이 나타나신 거죠. 우리 사닥다리를 만들어 볼게요. 자, 접는 선을 접어주고요. 자, 우리 여기 사닥다리 보면은 여기에 이렇게 틈이 있어요. 여기에 우리 천사, 천사 붙임딱지를 끼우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사닥다리 뒤에 여기를 풀로 붙여주시면 돼요.
자, 야곱이 꿈에서 본 사닥다리예요. 바로 사닥다리가 하늘까지 다 있는데 이 사닥다리를 천사들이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 위에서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뭐라고 말씀하시죠? 야곱아, 내가 너와 언제나 함께하고 있음을 기억하렴. 야곱은 형이 무서워서 도망가고 멀리 멀리 엄마 아빠 곁을 떠나서 외롭고 힘들었지만 하나님이 꿈에 나타나셔서 내가 언제나 너와 함께한단다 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잠에서 깬 야곱은 자신이 잠들었던 곳에 베개로 삼았던 돌을 기둥으로 세우고 하나님을 예배했어요. 그리고 그곳의 이름을 베델이라고 지었어요. 우리 여기 한번 글씨 따라 써볼까요? 베, 델. 베델은 하나님의 집이라는 뜻이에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곳 어디든지 그곳이 바로 하나님의 집이라는 거예요. 야곱과 함께 하셨던 하나님은 오늘 우리 친구들과도 함께 하세요. 우리 친구들 여기 야곱 색칠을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할까요? 이 옆에 있는 야곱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 함께 목사님하고 색칠해봐요. 야곱의 머리는 파란색, 옷은 하늘색 옷을 입고 있네요. 목사님은 시간상 이렇게 이쁘지 않게 하지만 우리 친구들은 여기 예쁘게 색칠하죠. 야곱의 이것도 그려주고 얼굴도 그려주고. 자, 집에서 엄마 아빠랑 같이 예쁘게 색칠을 해서 목사님한테 자랑해주세요. 우리 예쁘게 색칠한 친구 목사님이 선물 보내주도록 할게요. 무섭고 힘들 때 야곱을 만나주시고 야곱과 함께 해주신다고 약속해주신 베델의 하나님. 오늘 야곱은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 함께함을 깨닫고 이제 무서워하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을 언제나 기억하기로 했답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 공과 공부는 여기까지. 우리 친구들 예쁘게 한번 색칠을 해봐요. 어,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과도 언제나 함께 하세요. 무섭고 두려운 일이 있을 때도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하세요. 우리 친구들이 그곳에 하나님이 있는 것을 기억할 때 거기는 베델, 바로 하나님의 집이에요.
한 주간도 언제나 함께 하신 하나님과 함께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바래요. 자, 우리 오늘 하나님 나라 보물 스티커를 발견했습니다. 벌써 이제 두 개밖에 안 남았네. 열 번째 스티커예요. 여기 멋있는 사다리, 오늘 하나님의 사닥다리 스티커가 있죠? 우리 스티커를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빠밤! 와, 이제 성경학교 때까지 두 주 남았는데 두 번만 더 하면 꼭꼭 약속마을 여행도 모두 끝나게 돼요. 자, 목사님이 기도하도록 할게요. 우리 두 손 모으고. 하나님, 두렵고 힘든 순간 내가 너를 떠나지 않을 것이라고 말씀하신 하나님 약속을 기억하게 해주세요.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시는 베델의 하나님을 기억하며 모든 일들을 감당하게 해주세요. 사랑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해요. 아멘. 친구들, 한 주간도 늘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고 믿으며 하나님을 향해 기도하고 하나님 지켜주세요 라고 이렇게 고백하는 우리 냠냠쑥 유치부 친구들이 되어 그럼 한 주간도 밥도 냠냠, 말씀도 냠냠, 키도 쑥쑥, 믿음도 쑥쑥 자라고 우리 다음 주 예배 시간에 그리고 금요일에 만날 때 우리 함께 만나요. 그럼 묘!
하나님 내 맘에 기쁨을 선물하셨네. 하나님 내 맘에 위로를 선물하셨네. 주님께 감사해. 나를 사랑해 주셔서 주님께 감사해. 친구가 되신 내 주님, 주님 사랑해요. 늘 잊지 않고 나를 찾아오신 것 주님 사랑해요. 그 사랑 나도 전할래요. 하나님 내 맘에 기쁨을 선물하셨네. 하나님 내 맘에 위로를 선물하셨네. 주님께 감사해. 나를 사랑해 주셔서 주님께 감사해. 친구가 되신 내 주님, 주님 사랑해요. 늘 잊지 않고 나를 찾아오신 것 주님 사랑해요. 그 사랑 나도 전할래요.